베라의 툴첵모듈러 세트 일입니다. 닫아서 보관하고 사용 시 펼쳐서 사용 가능합니다. 좌측부터 육각렌치, 정밀 드라이버, 드라이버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후면에 정밀 비트 여덟 개 보관 공간이 있습니다. 드라이버는 자석이 내장되어 있고 육 점 삼오 밀리미터 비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연장대로 늘려 사용 가능합니다. 라쳇 헤드로 코너 드라이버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분의 일 복스 어댑터가 포함되어 사분의 일 복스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정밀 드라이버도 자석이 내장되어 있으며 사 밀리미터 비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육각렌치는 헥스 플러스로 가공되어 있어 마모가 적습니다.